우와. 도희가 또 읽어봐. 읽어봐. 우와. 원숭이. 이거는 기린.
엄마.
이거는 펭귄.
엄마.
이거는 토끼.
아빠.
음, 음.
아빠. 아빠.
던지면 안 되고 살살. 우와, 도희가 읽어봐봐. 도희가 한번 읽어봐. 토끼, 펭귄. 우와. 응? 악어, 악어 어딨어, 악어. 악어 어딨어? 악어. 응? 악어 어딨어? <laughs> 그건 약. 도희 지금 약 먹었지? 열나서? 응. 응. 거기다 넣어놔. 그건, 야, 지금 먹으면 안 돼, 그거는. 응. 이따 밤에 먹을 거야. 오, 다 쏟았네? 응. 도희 엄마한테 갈까? 엄마 가고 싶어? 응? 갈 거야, 안 갈 거야? 어, 약 거기다 넣어. 도희 엄마 안 보고 싶어? 응? 아빠 안 보고 싶어? 응, 응, 거기다 넣어. 이도희, 엄마한테 갈까? 응? 아니야? 아니야? 응, 응, 할머니 넣을게. 할머니가 여기다 넣을게. 네. 어, 여기다 넣을게. 응. 응. 옳지. 옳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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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먹을 거라고? 이거 금방 먹었는데? 어, 이거 거기다 넣어주라고? 어, 이거 또 먹으면 안 되는데? 여기 아까 그러면 여기 남은 거 먹어. 여기 저기 한 방울.
너 약이 다르니까 그러지. <laughs> 응? 응, 여기 있다. 응. 이거 먹어. 아까 한 방울 덜 먹었어. 응? 응? 이건 여기다 넣고. 어, 여기다 넣지 마. 이걸 또 먹을 거야? 여기 먹어, 여기. 아, 해봐. 할머니 짜줄게. 아. 응. 달달한 것만 자꾸 먹고 싶어? 약을. <laughs> 야, 아, 아, 아 해봐. 여기, 어? 야, 할머니가 따랐어. 아. 할머니가 다 맞는데? <laughs> 아이니. 약이 뭐 좋다고 자꾸 먹어, 이유. 응? 약이 뭘 좋다고 자꾸 먹어. 응? <laughs> 약을. <laughs> 너 이거? 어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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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뚜껑 닫아. 뚜껑 닫아. 싫어? 이거 자꾸 줘? 이거 뭐 깎간지 알아, 너? 약인데? 이거 바보. 가자. 저기 할머니가 유모차 태워줄게. 가자. 밖에 나가자. 근데 공주 끈이 있어야지. 공주랑 다 같이 나가지. 응? <laughs> 이거? 응, 이거 어떻게? 예. 이거 여기다 담아야 돼? 여기다가 이거 이렇게 해줘야 돼? 응, 응. 뚜껑 닫아야지. 여기 뚜껑. 이거 뚜껑. 아이, 착해요. 참 잘했어요. 어, 잘했어요. 어, 어. 옳지. 그렇지. 잘했어요. 아이고. 응.